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은 새벽 세 시 사십팔 분입니다. 이 시간에 이렇게 풀 메이크업을 하고 있는 이유는 오늘이 제주도로 제가 피팅 촬영을 하러 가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머리랑 메이크업을 새벽 한 시부터 이렇게 준비를 하고 이제 가방 챙기고 나가려고 합니다. 지금 곧 집에서 출발해야 돼가지고 한 시부터 준비하느라 잠을 아예 한숨도 못 잤어요. 그래서 좀 걱정입니다. 이렇게 백팩에 짐을 챙길 거고 속옷이랑 충전기, 고데기, 메이크업 파우치, 스킨케어 파우치, 그리고 이제 이동하면서 수정 화장할 파우치. 파우치만 세 개를 챙겨가요. 이렇게 싸면 끝입니다. 뭐 크게 챙겨갈 게 없어요, 사실. 옷은 그냥 대충 편한 거 입을 거예요. 어차피 피팅 촬영하면 옷을 가서 갈아입기 때문에 굳이 예쁜 옷을 입고 갈 필요가 없어요. 그냥 편한 게 장땡입니다. 하, 옷도 이렇게 그냥 편하게 입고 갈 생각입니다. 아이고, 아휴, 며칠 동안 못 볼 우리 나초. 제가 촬영 갈 동안 나초는 고마운 제 남자친구가 잘 봐주기로 했어요. 나초, 삼 일 동안 잘 있어야 돼. 설? <laughs> 이뻐. 나초 나와봐. 가방을 메고 공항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공항에서 만나요. 뿅! 짠! 여러분, 여기는 제주도입니다. 원래 공항에서부터 찍으려고 했는데 바보같이 배터리를 충전을 안 해놓고 나와가지고 이렇게 제주도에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렇게 옷도 갈아입었어요. 롱스커트인데 밑에는 바지, 슬리퍼. 여기가 제가 이틀 동안 지내게 될 숙소인데 너무 예뻐요. 같이 잠깐 밖을 구경하러 갔다 옵시다.
커피랑 뭐 이런 거 막 바다에서 커피랑. 아, 원래 거기 바다에 피크닉이 하나 있는 거잖아. 그래가지고.
짠! 리얼 제주도.
여기가 다 숙소인데 너무 예뻐요. 여기가 바로 저희가 자는 펜션입니다. 이런 한적한 동네는 진짜 오랜만에 와보는 것 같아요. 보기만 해도 힐링이 되는? 고데기로 머리를 조금 손보고 이제 촬영하러 갈 거예요. 사실 공항에서도 두 벌 정도 촬영을 했거든요. 비행기 타고 또 차 타고 이동하면서 잠을 잤더니 뭔가 그때의 기억이 꿈 같아요.
뭐였어요,
여기 애견 동반 가능한 펜션이에요?
맞아.
헉! 아니 어쩐지 막 여기 배변 패드 <laughs> 막 이런 게 있길래.
아. 전화를 하고 있는 거 같고. 어깨가 좀 다르고 있어.
됐다. 추워, 추워.
정말 끝나면 안 돼?
간다.
이거 먼저 해.
응?
아니 아니 일단 이거 먹어.
아, 추워. 가지.
아니 안 돼. 그리고 올라가고. 어, 거기야.
여러분 good morning. 어제 너무 바쁘고 <laughs> 피곤해가지고 아무것도 못 찍고 이 일차가 됐습니다. 지금은 아침 아홉 시고요. 제주도의 아침, 쪼꼬미 언니들.
식당이에요.
약간 시골 편의점에 없는 게 좀 많아.
음.
고비 이렇게 비가 없는 거.
죽는 줄 알았다,
물, 물.
시원한 말.
아니, 물 통, 통째로. <laughs>
맞죠?
네. 오늘의 아침 브런치와 육개장 사발면.
야, 너,
아, 맛있다.
물, 물.
선생님 드셔도 주세요.
아니야, 마셨어. 마셨어. 음, 네가 그렇게 똑똑하다고? 소문났어, 똑똑하다고.
진짜 맛있게 생겼어요.
맛있게 생겼어.
홍시? 홍시?
음.
아, 이뻐. 알아듣네, 자기도.
음.
자, 이렇게 옷을 또 갈아입었어요. 추워요.
언니! 언니!
아,
아니, 죽어.
아, 귀여워.
콩 갖고 와!
겁쟁이라 끝까지 먹어.
콩자, 콩자, 콩자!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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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아유, 옆으로.
아, 여러분, 저는 아홉 시부터 지금까지 계속 촬영하고 지금 한 시인데 한 이십 분 정도 휴식을 취합니다. 이건 귤이에요. 제주 감귤. 감귤이 아닌가? 어쨌든 귤. 오늘 메이크업도 되게 오렌지 오렌지하게 했어요. 블러셔는 이거. 롬앤 텐저린 칩. 립은 이니스프리 오렌지 젤리.
그래도 오늘은 되게 편한 게 숙소 근처에서 촬영을 많이 해가지고 그나마 편합니다. 짠! 배에 핫팩을 이만큼 두르고 있어요. 방탄조끼처럼. 되게 촬영을 열심히 막 제주도 풍경도 보여드리고 하고 싶었는데 진짜 이렇게 안 쉬고 계속 촬영을 하니까 많이 보여드리지 못해서 너무 아쉬워요. 이제 이십 분이 거의 다 돼가지고 또 내려가서 옷 갈아입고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옷 갈아입고 밥 먹으러 가고 있어요. 짠!
칠백 미터 앞에서
짠!
비 오는 네가 좋아하는 국 국물이네.
고기국수.
응.
얼마나 아, 관광객에서 눈탱이야. <laughs> 아보카도에서 빵이야. 쟤도만 써.
으아. 여러분, 지금은 촬영이 끝나고 열 시 십오 분이에요. 아홉 시 좀 넘어서 끝났는데 올라와서 최근에 올라온 제 vlog 영상에 하트 누르고 댓글 읽어보고 하느라 이제 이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일단은 제가 저녁을 안 먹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죽 먹고 잘 거예요. 맛은 그닥이네요.
내일은 제가 월정리 해변에서 촬영을 하는 날이에요. 근데 또 엄청 추워가지고 컨디션이 안 좋을 수도 있기 때문에 오늘은 다행히 실내에서 촬영을 많이 했지만 내일은 거의 다 야외 촬영이라서 오늘 일찍 자서 컨디션 조절을 해야겠습니다. 내일 다시 카메라를 켜보도록 할게요. 빠빠. 굿모닝 여러분. 지금은 여덟 시 반이고요. 저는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서 풀 메이크업 하고 방 정리 싹 다 하고 짐 싸놓고 대기하고 있습니다. 짠! 제주도의 아침. 오늘은 다행히 날씨가 좋네요. 어제는 비가 많이 와가지고 촬영할 때 좀 힘들었거든요. 일단 옷을 갈아입으러 내려가야겠어요. 짠! 옷을 갈아입었어요. 안에는 히트텍, 그리고 배에는 어제처럼 핫팩이 다다다다다다닥 붙어 있습니다. 오늘 촬영할 옷들. 오늘은 월정리 해변에 가서 얘네들을 다 찍을 거예요. 짠! 월정리 해변에 도착했어요. 제가 여기를 삼 년 전에 왔거든요.
아, 삼 년 전에 와봤어?
근데 네. 근데 이 풍경이 아니었어요. 안개 때문에 풍차도 하나도 안 보이고. 오, 모래사장. 예쁘다.
가방 반대쪽. 옳지. 가득.
밥 먹으러 왔어요. <gasps> 댕댕이! 아, 이쁜이들! 안녕! 차차차차. <laughs> 귀여워.
국제창고 앞에 이런 거? 이런 거 내가 없잖아.
야.
네. 다 됐어? 내가 얼른 해가지고. 아니, 실장님 그냥 주세요. 아니, 아니. 실장님 먼저 하세요. 저 깜짝깜짝하게 잘랐어. 저런 것도 솔직히.
어, 좀 잘해. 티랑 바지 빨리 씻고 저거 안 예쁠 수가 없다, 여기는.
여러분, 저는 촬영이 끝나고 이제 집에 가는 비행기를 탔습니다.